사랑의 하나님, 기아와 질병으로 고통받는 북한의 아이들을 내 형제와 같이 끌어안고 함께 기도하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북한의 아이들은 먹고 싶은 것이 있을 때 먹지 못하고 질병과 싸울 때에 우리는 그 아이들에게 손 내밀어 주지 못하고 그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했음에도 그들을 오히려 외면했습니다. 주님, 내 삶만 중요하게 여기고 살아갔음을 돌아보고 회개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들이 아파할 때 그 아픔을 외면하는 삶에서 그들을 고통받는 신음에 귀를 기울이며 힘들어하고 있는 아이들을 위하여 함께 울며 기도해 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북한의 공산주의 정권 속에서도 신앙을 지키고 있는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목숨을 걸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고 신앙생활을 위해서 부르짖고 있는데 우리는 그들을 위하여서 마음을 다한 중보기도를 하지 못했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북한에 있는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그들과 영원히 함께 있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개인의 신앙을 열심히 지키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모진 고통과 박해를 버틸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핵무기에 개발하는 북한을 적으로만 생각하고 그들을 사랑하기보다 미워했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그와 반대로 뉴스와 매스컴을 통해 북한의 안 좋은 기사들을 보면서 우리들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보다 비판하기만 했습니다. 그러한 모습을 볼 때마다 함께 기도해 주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이제는 북한 사람들의 마음을 돌이켜 주시옵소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를 따를 수 있는 나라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도 북한 사람들과 그 정권까지 안아주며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북한을 주님을 믿고 따르고 있는 사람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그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